자장가 불러놓은 거 있어요. 그거 좀 들어보세요. 그 노래를 조금 앨범에 싣고 싶은데, 근데 그거는 이제 좀 수록곡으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가지고, 막 그 노래 멜로디가 막 잘 자요 그대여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야 웃어요 그대는 언제나 내가 곁에 있으니 뭐 이런 노래인데, 이것도 가사를 열심히 그냥 주옥같이 썼죠. 그냥 무작정 처음부터 끝까지 힘이 됐으면 좋겠다. 그냥 이쁜 얘기, 좋은 얘기, 그냥 따뜻한 얘기, 이런 얘기만 써야겠다. 그냥 오그라들고 <laughs> 손발이 다 없어서도 그냥 그런 이야기만 쓴 노래를 만들고 싶다 싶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그런 얘기만 했어요. 뭐 그랬어요. 그런 노래예요. 그거 찾아가지고 좀 더 만들어야 되는데, 그게 이제 1절, 2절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이제 브릿지를 못 만들겠더라고요. 참 그랬어요. 아직도 그 오글오글의 이제 완성을 하지 못했어. 오글오글, 오글오글의 완성. 오글오글을 언제쯤 완성시킬 수 있을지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자, 저는 이제 갈게요, 여러분. 다들 잘 자고 좋은 하루 보내고 내일도 행복하고.